자, 역시 이제 뉴런의 종류와 기능에 관한 얘기니까 볼 겁니다. 어, 가부터 나는 각각 감각 뉴런, 연합 뉴런, 운동 뉴런 중에 하나래. 역시 마찬가지. 신경세포체가 옆으로 튀어나왔어. 그치? 지금 고민의 여지가 없어. 얘는 누구? 감각 뉴런. 어, 정보 전달 방향성은 구심성이에요. 이렇게 표현해야 되지. 나는 가운데 끼어 있으니까 연합 뉴런. 다가 어떻게 돼? 응, 운동 뉴런. 다시 말해서 전달 방향성은 원심성이 되고요. 자, 이 그림에서도 어떠니? 동그라미 기역이 말이집에 딱 체크가 돼 있어요. 이런 거 읽을 때 주의해야 된다고. 자, 그래서 기역. 가는 운동 뉴런이다. 딱 봐도 아니라고. 그치? 니은 동그라미 기역은 슈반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그쵸? 말이집은 슈반세포가 이렇게 wrapping 둘둘둘둘 말려 있어서 말이집이라고 하는 거잖아. 맞는 설명이고요. 디귿 동그라미 니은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가와 나에서 모두 활동 전이가 발생한다. 요거는 어떻게 돼? 전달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 자, 니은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하나의 뉴런 안에서는 양쪽으로 전도가 가능합니다. 근데 어떻게 돼? 그래서 이제 어, 신경 다는 전체가 다 흥분을 해. 여기는 쭉 갔어. 그러나 이쪽 앞에 왔을 적에 앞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따라서 다 쪽에서 어떤 흥분이 발생을 하더라도 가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겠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된다? 니은만 맞는 거야.